혈색이 너무 좋아지셨어요. 그 따라해봐. 자, 따라해봐. 노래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웃고, 운동을 많이 하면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하, 하하, 하하하. 아니, 좋아져서 소풍 가는 게 나아? 아파서 누워서 가는 게 나아? 그래, 좋아져서 걷다가 웃다가 가는 게 낫지. 맞지요? 우리 몸에는 쓰레기통이 있어요, 없어요? 어디 있어? 아이고, 박사님이네. 야, 또 어디? 한 개밖에 없어? 또 어디 있어? 아, 다리에 있어요. 또 어디 있어요? 없어? 저 종아리, <laughs> 거기는 장 들었어, 장딴지. <laughs> 내가 저 성주 가서 쓰레기통이 어디야? 그러니까 엄마가 똥구녕! <laughs> 아니, 똥구녕은 쓰레기통 나가는 구멍인데 그가 쓰레기통 있으면 어쩌노? 그래서 쓰레기통이 세 군데 있어요. 세 군데. 자, 쓰레기통은 여 겨드랑이에 림프관이 있고 림프액이 있고 여기는 임파선이라는 곳인데 이거를 많이 해주면 쓰레기통이 비워지고 내 몸이 혈액순환이 잘 돼. 그러니까 내가 늘 이거 하라고 그러잖아. 이거. 자, 오른손. 빵빵빵빵. 살살 하면 쓰레기통 안 비워져. 입을 크게 해야 빵빵빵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쓰레기통이 요거 한 군데야. 이제 세 군데 있는데 알려드릴게. 지금 요 한 군데 비워야 돼. 자, 내가 몇 번 했어요? 빵빵. 세 번? 세 번. 그래, 우리 어머니는 내 머리하고 똑같아. <laughs> 나는 세 번, 네 번이 헷갈려. 자, 다시 한번 해볼게. 빵빵빵빵. 몇 번 했어? 나는 세 번 한 것 같아. 좋아요. 자, 오른손. 빵빵빵빵. 그러면 쓰레기 찬다. 크게 입을 벌리고 해야지. 빵빵빵 이러지 말고. 자, 왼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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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자, 빵빵빵빵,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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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뭐 꼬록꼬록한 거. 자, 두 번씩. 빵빵, 콩, 콩. 빵, 콩. 콩, 빵. 자, 연속으로. 빵빵빵빵빵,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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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콩, 콩, 빵, 콩, 콩, 빵. 자, 시작.
방구 잘 끼네. <laughs> 자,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쓰레기통이, 자, 여기 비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쓰레기통이 요 귀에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춤출 때, 어동추야 다리 밝아 이러지 말고 다리 밝아 털어내야 돼. 다리 밝아 요렇게 한번 털어내봐. 오른손부터. 자, 털고. 말을 따라야지. 털고 털고 요렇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 그 다음 쓰레기통이 어딨냐면 빤스만 입고 거울 쳐다보면 딱 티 나온 데가 있어. 어디야? 뭐 자기 몸도 몰라. 남자들은 밑에가 툭 티 나오고 여자들은 여기 볼롱하게 나오잖아. 여기 뽕냐 이쁘게 여기 뽕냐. 여기가 쓰레기통이에요. 여기가 서해. 내가 아침에 외웠는데 까먹었네. 여기가 하여튼 여기가 아랫배 단전이 쓰레기통인데 여기가 가장 많아요, 쓰레기가. 그래서 세 군데야, 세 군데. 그러면 여기는 아까 내가 털어라고 그랬는데 털어서 나오는 게 아니고 노래를 부르면 여기는 나가. 자, 가갸 거겨 내가 하지요? 그거 하면 돼. 자, 가갸 거겨 거겨 하잖아. 아야 어여 어여 오유 해봐. 시작. 그리고 엄마 아빠 하라고 그랬잖아요. 자, 엄마 아빠 세 번 해봐요. 시작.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이고, 그건 잘하시네. <laughs> 그러면 요 턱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 이쪽에 쓰레기통이 비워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요걸 한꺼번에 다 세 개가 다 비워지는 거는 박수치고 노래하면 단전에는 노래하니까 아랫배 힘이 들어요. 두만강 할 때 아랫배 빠져나오잖아. 숨쉬고. 그래서 노래하고 박수치고 춤추면 쓰레기통 세 개가 비워진다. 그래서 아까 좋은 노래를 들으면 몸 마음이 안정되고 몸이 유연해지고 걱정거리가 없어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열심히 하셔야 돼. 그래서 노래 했습니다. 자, 쓰레기통 3개 비우는 거 잘하시고. 그런데 꼭 나는 노래도 배운 것도 없고 모른다 그러면 웃으면 돼. 화장실에 앉아가지고 박수 치면서 웃으면 돼요. 아셨지요? 자, 요거 쓰레기통 비우는 거. 자, 노래 요거 하면 되면 딱 맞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어동추야 다리 밝아 어동동. 좋다 좋다. 요 쓰레기통 비우는 요 노래 딱 맞아. <laughs> 자, 갑니다. 박수 발, 발.
좋다. 마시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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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마시고. 좋다. 건강, 건강, 건강. 올바 햄바 하하호호 호호하하 하하호호 헤이 헤이 저이 좋다. 좋다. 자, 또 해봐요. 하하호호 호호하하.